아, 승민이랑 아, 맞아. 그 있잖아요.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 하는 거 파트. 저랑 승민이랑 손잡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. 근데 하다 보니까 깍지를 꼈어요. 깍지를. 그 리허설 때 그냥 장난삼아 했던 건데 본방 때도 그냥 장난삼아 했어.
관계자 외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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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. Back door. 관계자 외 출입 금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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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 door. 관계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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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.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. 관계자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. 관계자 출입 금지 여기 back door. 관계자.